예, 자본주의는 개인 소유권, 시장 경제, 이윤 추구를 핵심으로 하는 경제 체제입니다. 생산수단은 개인과 기업이 소유하며 상품과 서비스의 생산 분배 가격은 시장의 공급과 수요에 의해 결정되죠. 이 체제의 특징으로는 개인 소유권, 시장 경제의 자율성, 경쟁의 중요성, 그리고 이윤 추구가 있습니다. 정부는 시장 실패를 수정하고 공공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제한적인 역할을 수행하죠. 자본주의는 경쟁을 통해 혁신과 효율성을 촉진하고 경제 성장을 이끕니다. 하지만 이로 인한 경제적 불평등, 시장 실패, 사회적 비용 증가 등의 문제점도 동반합니다. 현대 자본주의는 혼합 경제와 같은 다양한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이는 정부 개입을 통해 경제적 불평등을 줄이고 공공재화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죠. EQZF 또한 글로벌화는 세계 경제의 상호 의존성을 증가시켰지만 글로벌 불평등과 환경 문제와 같은 새로운 도전을 제기하고 있습니다.